네, 저부터 말씀드릴게요. 잠깐 생각해봤는데 에피소드랄 건 잘 떠오르지 않는데요. 일단 드라마에서 욕을 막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새로웠죠. 대본에 버젓이 그냥 막 줄줄이 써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새로웠고요. 또 그게 굉장히 이중적인 이 캐릭터의 매력이라서 힘들었어요. 사실 뭐 노력을 많이 했고요. 연습, 주변에 이제 욕 잘하는 친구들 일부러 좀 만나서 소주도 많이 마셨고요. 욕도 많이 먹어보고, 그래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김신이 아니라 욕신으로 아주 쫙쫙 붙는 그런 입모양이라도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.
혹시 지금 여기에서 대사를 좀 한번 해봐 주실 수 없겠습니까? 여기 나와 있는 대사를 한번 처리해 주실 수 없겠습니까?
저희가 처음 리딩할 때, 전체 리딩할 때 저는 그 대본을 처음 보고 설마 할까? 너무 살벌하게 해가지고 나만 깜짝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. 대체 네, 대답. 저 박세주가 28살로 나오는데 제가 지금 25인데 지금 전에는 뭐 대학생 역할을 했고 그리고 뭐 연예인 역할도 했고 그랬는데 28살 정도 얼굴은 커버가 가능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<laughs> 네, 네. 네. 그리고 뭐 어려운 것보다는 주변에서 너무 잘 맞춰주시고 그리고 또 제일 걱정했던 거는 이게 정말 이 재벌의 연기가 제가 재벌로 살아보지 못해서 좀 어려웠었는데 고진 선생님이랑 같이 또 맞춰보고 하면서 굉장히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. 그냥 즐기고 있습니다. 재벌의 삶을. 네, 그래서 우동 그 대사 대본에 우동을 먹는 게 있는데 우동 먹는 세주 먹는 것도 고풍스럽다 뭐 이렇게 적혀있더라고요. 그래서 우동 먹는 걸 어떻게 제일 어려웠습니다. 그 신이 어떻게 고급스럽게 우동을 먹어야 되나. 그래서 이걸 막 먹을 수 없고 <laughs> 말아서 먹어야 되는데 우동 면이 너무 쫄깃쫄깃해가지고 이게 말리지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방송에서 확인하시면 <laughs> 아주 고급스럽게 우동을 먹는 제 역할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이 말씀 드리면 안 되는데 또 직업병이 발동해가지고요. 우동은 다른 표현이 아닙니다. 가락국수라는 표현이 쓰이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. 자, 혹시 또.